그지? 됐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왜 이 과정을 가르쳐 줬냐면
그 오답 노트를 이제 하는 이유는 목적은 뭐냐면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려고 하는 건데 다시 그걸 공부하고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것보다는 꼭 이제 빨리 선행한 애들이 뭐 잘하고 이런 것보다는 이제 아이들의 이제 역량이 이제 과제 집착력이나 또는 이제 성실한 부분 이것도 포함해서 그게 역량이라고 하는데, 그게 갖춰진 아이들은 이제 선행이 조금 필요한 아이들이죠. 왜냐하면 선행을 함으로 해서 그런 애들은 날개가 돋치는 거고, 근데 이제 꼭 그렇지 않은 아이들이 이제 선행을 이제 굳이 시키게 되면, 선행을 한다는 거는 이제 보통 평소 공부량보다는 제 생각에는 두 배, 세 배 이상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아이들이 이제 자기 학년의 진도도 제대로 잘, 제대로 안 하고 가는 경우에는 오히려 저는 그게 독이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 중삼 때 이제 해야 할 시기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자기 배경 지식이 바탕이 되어 있을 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선행을 하게 되면 뭐 제대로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양도 이제 뭐 폭발적으로 늘려서 중삼 뭐 이 학기 때부터 제대로 하게 되면 충분히 이제 고일 올라갔어도 뭐 중앙고나 어려운 학교에 갔어도 이제 내신 성적을 일 등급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행 교육 과정에서 십 퍼센트가 일 등급이니까. 중삼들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삼 학년 이 학기 시작했을 때 일단 개념 부분을 이제 정면까지 해서 제대로 이제 가-, 개념을 녹여준 다음에 십이월 달부터 이제 포함시키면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있는데, 이때 모의고사 기출 문제를 최 방학 때 두 번, 세 번 반복하고 나중에 시험 기간에 돌입하면 그때도 한 두 번, 세 번 반복시키면 문제에 대한 적응력도 생기고, 그리고 또 모의고사 시험 성적도 올라가는 것 같고, 기출 문제도 한 번씩 애들 시간 날 때 맛보게 하고, 그리고 이제 선행은 이제 아이들마다 틀리긴 한데 공수원, 공수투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미리 이제 이월 말까지 마무리를 시키고, 이제 삼월 달 되면 이제 한 달 반이면 시험이니까 해서 어, 마무리를 시키면 이제 대부분 아이들이 실수를 안 하면 이제 십 퍼센트 이내에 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얘기하는 아이들은 이제 중학교 때 뭐 학교 성적이 뭐 구십 점 이상 되는 어, 일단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별히 오답노트 양식을 만들어서 쓰지는 않습니다. 그 오답노트를 이제 하는 이유는, 목적은 뭐냐면 이제 자기가 힘들어하는 문제들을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 번 다시 반복할 수 있도록 하고 자기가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려고 하는 건데, 이제 대부분 아이들이 이제 오답노트를 이제 쓰기만 하고 다시 그걸 공부하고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애들이 다른 공부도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것보다는 이제 자기가 사용하는 교재를 책 자체에 이제 문제 같은데 표기를 하거나 책을 보면서 책 자체가 오답노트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저도 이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인데, 이제 아이들한테 보통 이제 학교 시험 문제가 십칠 번, 십팔 번 객관식 맨 끝 두 문제가 어렵고, 서술형을 정리하는데 또, 또 시간을 많이 또 쉬운 문제부터 풀고 나중에 어려운 문제에 집중한다라고 이런 보편적인 방법을 생각을 해봤긴 했는데, 어, 이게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는 것 같고, 시험 치기 전에 거의 외우다시피 이제 익숙하게 많이 풀어서 사실은 시험 기간이 한 달 동안 모든 과목을 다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수학 문제를 많이 풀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고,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애들한테 딱 필요한 문제를 잘 선별해 줘야 되는 게 이제 저희들의 역할인 것 같고, 멘탈이 약한 아이들은 또 이제 앞번호에서 계산이 또 꼬이게 되면 뒷번호로 잘 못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뒷번호에서도 이제 앞번호에 대한 미련 때문에 또 전체적인 시험을 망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아이들이 기출문제를 상중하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줘서 어려운 시험은 어떻게 대처하고, 중간 난이도는 어떻게 대처하고, 쉬운 난이도는 어떻게 대처하고, 이런 것들이 평소에 연습이 조금 되게. 저는 성실하고 꾸준한 학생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또 서로 고민을 맞대고 해서 뭐 올라갈 수 있는 방안을 서로 모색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제 끝까지 가는 걸 저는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고삼 끝까지 가는 경우가 여지껏 많았기 때문에 이제 약간의 자부심을 가지는 게 이제 수학이 괜찮아져서 약술 논술이나 수리 논술로도 가는 아이들이 있는 걸 보면 제일 보람을 느끼고, 어, 원래 조금 잘하는 애들을 만약에 저희 학원에서 받게 된다면 뭐 그런 애들은 어느 학원에 가서도 지 역량만큼 갈 거기 때문에 제 수업을 좋아하고 그리고 잘 따라가주고 조금 힘들 때도 있을 거지만 저는 이런 과정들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미용실 가기 전 머리를 감을지 세차장 가기 전에.